현대자동차의 고급 브랜드 제네시스가 14일 현지 시각 개막하는 2017 뉴욕 국제오토쇼에서 SUV 컨셉트카를 세계 최초로 공개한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이번 뉴욕 오토쇼에서 제네시스의 SUV 컨셉트카를 월드 프리미어로 공개하며 정의선 현대차그룹 부회장이 반응을 살피기 위해 현장에 참석할 예정이다. 지난 2015년 출범한 제네시스는 현재 플래그십 대형 세단인 EQ900 수출명 G90과 G80 등 두 가지 승용 모델을 판매 중이며 올해 중형 세단 G70을 출시할 계획이다. 이번에 공개되는 컨셉트카는 제네시스 내에서는 네 번째로 선보이는 모델이자 첫 번째 SUV인 셈이다. 이 차량은 중형 SUV로 개발되며 오는 2019년 양산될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회사는 출범 당시 G90, G80에 이어 4개의 신규 모델을 추가해 2020년까지 총 6종의 라인업을 완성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이번 컨셉트카의 양산 버전인 중형 SUV 외에도 스포츠 쿠페, 대형 SUV가 추가될 예정이다.